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오늘은 연신내에 가서 전에는 늘 먹던 음식을 오랜만에 사오려고 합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어릴 적부터 제 친구들과 자주 먹던 곳인데 방송에 나왔는지 줄 서서 먹어야 하는데 낮에 찾아가 포장해서 집으로 갑니다. 지하철 아닌데 마스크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있네요. 집에 와서 먹었습니다. 역시 최고의 맛입니다. 식사를 하고 미끼를 잡으러 출발합니다. 십 년 전인가 꽤 오래전에 있었던 일인데 삼월 초 차가운 바람이 불던 날 퇴근을 하고 집에 가는 길에 잠시 한강 선유도 공원에서 바람을 쐬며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시선은 한강물을 주시하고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저도 그곳으로 가봤죠. 한강 물속에는 이상한 생명체가 꿈틀대고 있었고 그날 아홉 시 뉴스에는 그 생명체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 생명체가 낚시 대물미끼로 사용된다고 해서 잡으러 왔습니다. 준비해야 할 건 잠자리채 또는 뜰채 그리고 랜턴만 있으면 됩니다.
내가 가야 돼. 내 치킨 하는
그 괴생명체 떼를 본 곳이 이곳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 와중에 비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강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이쪽에는 낚시하는 분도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저도 이 물지렁이를 실제로 잡아보는 건 처음이라서 생김새를 유심히 봤더니 그 바다에서 파는 사천 원짜리 갯지렁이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눈도 그렇고요. 이빨도 똑같았습니다.
이게 거의 게지렁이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어, 입도 똑같은데?
그러게.
오늘의 물지렁이 목표수는 스무 마리입니다. 비도 오고 빨리 잡고 집에 가고 싶습니다. 물지렁이를 계속 찾는 중에 크기가 큰 물고기가 물속에 보입니다. 잉어라고 생각이 들어 조심히 뜰채로 잡아봤습니다. 아니, 이건 배스입니다.
아니, 배스.
배스. 이거 어떻게 처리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옆에 낚시하던 분이 버릴 거면 달라고 하시네요.
한 마리밖에 없어. 한 마리 하나. 또 여기 얘. 아이고. 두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이게 한 번 더. 어떻게 하려고 그런데? 그래서 하려고.
하나. 우와, 진짜 완전히 흐물흐물해.
우와, 너무. 또 여기 이러고 있어.
어디? 어, 그래.
드디어 한 마리 내가 찾았다.
그렇지.
어, 어.
또, 또 찾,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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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리 왔어?
갯지렁이와 물지렁이의 차이점은 갯지렁이는 단단하고 좀 질감이 탄탄 쫄깃한 느낌이라고 한다면 물지렁이는 불어버린 라면처럼 쉽게 끊어지고 작은 힘에도 체액이 나올 정도로 흐물거립니다.